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국TV입니다.
설국TV입니다. 저는 설국티비 8기 국어국문학과 박수연입니다.
저는 설국티비 8기 골프산업학과 재성입니다.
우와.
와, 혹시 이번에 여름에 여행지 갈 생각 있어?
나는 이 방학마다 꼭 여행 가자는 주의라서 이번에도 여행을 가지. 이번에 어디로 가냐면 도쿄.
오,
곧 가. 다음 주 금요일에 갑니다. <laughs> 재성 오빠는 뭐 어디 갈 곳 있어?
나는 아마 다음 주에 가족들끼리 강릉 저기 바다 쪽 놀러 갈 것 같아.
강릉. 강릉 초당 옥수수 유명하잖아.
어, 맞아, 맞아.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응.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이번 여름에 갈 여행지 우리 조금씩 계획 좀 소개해볼까?
나는 사실 뭐 딱히 준비하진 않았는데 그냥 가족들끼리 이번에 바다 가서 좀 쉬면서 <laughs> 놀러 다닐 것 같아.
응. 음, 음.
그래가지고 아직 계획이 없어가지고. 태연이 너는?
나는 피임에도 여행 갈 때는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자는 주의라서 약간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이렇게 어디를 갈지 대략적으로는 계획을 세워놨어.
어, 대략 갈 곳이 어디 있어?
일단 대표적으로 디즈니랜드.
음, 어, 유명하지, 도쿄.
디즈니랜드 가본 적 있어? 어, 진짜? 나 한 번도 안 가봤어가지고 디즈니랜드를 일단 하루 통으로 갈 거고, 그리고 슬램덩크 촬영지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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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마쿠라. 가마쿠라 거기도 이렇게 하루 통으로 빼서 갔다 오려고.
어,
그리고 하루 정도는 도쿄의 그 도심 약간 시부야 같은 곳도 돌아다니면서 쇼핑하고 이제 마지막 날에는 쇼핑하나 또?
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계획을 좀 세워놨어.
근데 계획 되게 잘 짰다.
그치?
어, 진짜로.
응. 진짜 일본이 도쿄는 특히 엄청 덥잖아.
맞지, 맞지.
습하고. 그래서 최대한 이제 설렁설렁. <laughs> 너무 빡빡하지 않게 짰어.
나. 그럼 혹시 가봤던 여행지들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국내 여행지 있어?
나는 국내 여행지는 세 곳 정도 가봤는데 여름에 갔던 곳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는 안동이랑 경주.
어, 안동 어땠어?
음, 음. 안동을 제일 최근에 갔다 왔는데 작년 여름에 갔다 왔거든?
음, 음.
근데 진짜 더워. <laughs> 정말 더운데 근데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재밌다기보다는 그 자연 경관이 너무 예뻐서 한국도 진짜 예쁜 곳이 진짜 많구나 싶었던 게 안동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도산서원이랑 하회마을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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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근데 진짜 그 푸른 진짜 새파란 하늘에 그 목조 한국의 이제 전통 가옥들이랑 푸릇푸릇한 그 나무의 그 삼박자가 진짜 너무 예뻐. 그래서 나는 꼭 가봤으면 좋겠어.
음, 어.
진짜 너무 예뻐. 경주도 같은 맥락으로 추천. 응.
그러면 안동은 찜닭이 유명하잖아. 먹어봤어?
아, 나 진짜 3박 4일 갔는데 3일 전부 찜닭 먹었어. 너무 <laughs> 맛있어. 안동 시장에 찜닭 가게들이 몰려 있거든? 그래서 그 중에서도 진짜 맛있는 찜닭집을 가야 돼.
음,
아, 근데 그 내가 정말 맛있게 먹은 찜닭집 이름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나면 알려줘. 찾아갈게.
알려줄게.
어,
그러면 재성 오빠는 가봤던 곳들 중에 기억에 남는 곳 있어?
음. 나는 부산? 부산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
부산 좋지.
내가 20살 때 친구들이랑 처음으로 부산에 놀러 갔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다들 무궁화호 서울에서 5시간 걸리고 <laughs> 타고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그래도 그것도 낭만이라고 생각하면서 되게 좀 많이 즐겼던 것 같고 그리고 딱 갓 20살 돼가지고 이제 같이 친구들이랑 밖에서 술 마시고 그래가지고 사실 그 장소보다는 그 친구들이랑 같이 했던 추억이 좀 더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응, 응, 음. 음. 부산에서는 뭐가 유명해?
부산이 아마 국밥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긴 해.
아,
그리고 회? 약간 해산물도 같이 먹었던 것 같아.
음, 음.
나도 좀 오래돼가지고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그러면 이제 국내 말고 약간 해외 여행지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곳이 있어?
나는 이제 오사카 완전 추천.
음,
오사카가 진짜 놀 곳도 많고 사람도 많고 즐길 곳도 많아.
음, 어,
특히 유니버셜 스튜디오. 놀이공원이라고는 한국의 롯데월드랑 에버랜드랑 서울랜드밖에 안 가봤던 내가 처음으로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갔던 그 기억, 나 진짜 잊을 수가 없어. 아, 이게 정말 그 차이가 있구나.
어.
자본의 차이.
<laughs> 예, 어, 잘 수습해봐.
아니, 놀이공원을 만들 때 드는 자본의 차이.
어,
또 그 정도 자본을 쓰면 이 정도 퀄리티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느낌. 어쨌든 오사카 추천.
음,
아주 좋아. 교토도 같이 가면 좋아.
어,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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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으니까.
오사카랑 교토 이렇게 많이 묶어서 많이 가더라. 가까워가지고.
맞아.
음.
그럼 재성 오빠는 해외여행지 어디가 좋았어?
나는 베트남, 다낭? 그것도 친구랑 같이 갔었는데 한 7박 8일인가 갔었어. 가서 딱히 가볼 곳은 많지는 않았는데 아무래도 좀 환율이 베트남 돈이 좀 싸다 보니까 가서 좀 럭셔리하게 즐길 수 있더라고.
음,
평상시에 못 가는 좀 좋은 호텔 예약해가지고 좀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그리고 택시비도 싸다 보니까 좀 택시 타면서 좀 자유롭게 이동도 많이 했고 그래서 진짜 돈을 많이 막 펑펑 써도 생각보다 쓰지 않은 그래서 너무 좀 좋았던 것 같아.
음.
좀 약간 부르주아 같은 느낌을 좀 느낄 수가 있었어.
음. 그러면 7박 8일 다녀왔다고 했잖아.
음.
그러면 얼마 정도 들었어?
비행기 값 숙박비에서 100만 원 정도?
어? 진짜?
어, 하루에 한 10만 원 정도? 10만 원도 안 썼던 것 같아.
나 너무 충격받은 게 나는 이번에 도쿄 3박 4일 가면서 가는데도 지금 한 70 들었는데 또 가서 놀려면 또 100 정도 또 들고 가야 되지, 이렇게 즐기려면.
음, 음,
응.
그치, 그치.
그래서, 어, 그래도 7박 8일이면 한 200? 이렇게 생각했는데 100이라 그래가지고 꼭 가봐야겠다.
음, 그러니까 한번 가보는 거 추천해.
응, 진짜.
진짜 싸가지고. 아니, 음식도 생각보다 우리 입맛에 좀 잘 맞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의 우리의 이 얘기를 바탕으로 가보고 싶은 여행지 같은 게 또 있어?
나는 약간 안동? 아까 얘기하긴 했는데, 내가 국내 여행지는 많이 좀 다니긴 했는데, 좀 기억에 남는 여행지는 별로 없어가지고, 아까 안동이 되게 자연 경관이 되게 이쁘다 해가지고, 한번 좀 되게 가보고 싶어.
안동. 진짜 후회하지 않을 거야. 무조건 여름에 가야 돼.
어,
더워 죽어도 너무 예뻐. <laughs> 정말 너무 예쁘고 거기 또 월영교였나 월정교였나 경주랑 헷갈리는데 어쨌든 막 그런 데서 달보트, 문보트 같은 것도 탈 수 있고 아 정말 너무 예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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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보는 거 꼭 가봐.
그리고 찜닭집 다시 기억나면 알려주고.
아, 나 진짜 꼭 알려줄게. 찜닭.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맛있습니다.
그럼 수연이 너는 좀 가보고 싶은 여행지 있어?
나는 베트남.
아, 서로서로 이게 약간 가보고 싶은 그게 겹쳤네.
그러게. 아, 그니까.
어.
이게 전혀 주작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나는 옛날부터 진짜 죽기 전에 꼭 먹어보고 싶었던 음식이 망고밥이었거든?
음, 음.
그 망고 스티키? 아, 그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어,
아, 왜냐면 나는 이제 음식 같은 거에 사실 호불호가 별로 없거든?
음, 음.
근데 그 망고밥이 뭔가 조합이 되게 이상하잖아. 달달한 과일에 밥? 이게 좀 이상하잖아?
마치 어색한 조합이긴 하지.
그치?
음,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 그 밥이 되게 찰기 있는 그 양념된 조미밥이래.
음, 음.
그리고 거기에 막 가루 같은 것도 뿌려주는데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래서 나는 진짜 망고밥 먹으러 베트남 가고 싶어.
나 궁금하긴 하네. 사실 망고밥을 몰랐어가지고 그때는.
응? 응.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다시 또 가봐야겠다, 나도.
응.
그럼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 다니다 보면 좀 의견이 안 맞고 분분한 경우가 있을 텐데, 뭐 그랬던 적 있어?
맞아요. 우리가 또 I잖아.
맞지?
인프제랑 인프피잖아. 또 이런 사람들은 여행을 갈 때 같이 가는 사람들이 또 중요해진단 말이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한 여행 밸런스 게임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
그럴까? 한번 해볼까?
응, 해보자.
휴양지 대 랜드마크.
어떤 게 좋아?
근데 나는 완전 I거든?
음,
근데 이런 I니까 평상시에는 이제 되게 그냥 집에만 있거나 그냥 동네만 <laughs> 돌아다닌단 말이야.
음, 음, 음.
알지?
<laughs> 알지, 알지.
어, 그래서 오히려 여행을 갔을 때는 내가 사진으로만 봤던 이 집에서는 아예 즐길 수 없는 이 시끌벅적함?
음,
진짜 화려하고 그런 거를 내 눈에 담고 싶어 하는 뭔가 그런 게 있어서 나는 랜드마크.
음, 음.
오빠는?
난 그 여행지의 약간 색깔마다 좀 다를 것 같긴 해. 베트남 이런 곳은 좀 휴양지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좀 휴양지스럽게 좀 즐길 것 같고, 미국 뉴욕이나 아니면 뭐 프랑스 파리 이런 곳은 도시 느낌이 좀 센 이미지다 보니까 그런 곳은 좀 랜드마크 위주로 많이 다닐 것 같아.
음. 음, 이거 완전 우문현답인데? <laughs> 그러면 음식은 웨이팅 많이 하는 찐맛집 대 길 가다가 그냥 맛있어 보이는 곳 들어가기.
나는 약간 좀 찐 맛집 파긴 해. 그 현지 음식이라도 좀 차별화가 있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음,
그래서 항상 그 구글맵 보면 평점 이런 거 되게 막 신경 써가지고 좀 먹고 싶은 음식 있으면 그걸로 많이 찾아보는 편인 것 같긴 해.
음. 여기서 또 J랑 P가 갈리나? <laughs> 나는 길 가다 맛있어 보이는 곳 들어가는 편이야.
음,
왜냐면 나는 진짜 줄 서서 기다리는 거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아, 진짜로? 그 정도야?
너무 싫어. 아, 정말.
아,
그래서 그냥 길 가다가 좀 맛있어 보이는데 싶으면 그냥 들어가서 먹으면 맛있어. 약간 여행을 와서 그게 좀 낮아져 있어. 그 맛에 대한 기대가.
음.
그래서 보통 맛있게 먹는 것 같아.
그럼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도 가? 막 맛있어 보이긴 해, 외관상은.
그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근데 사람이 조금 있어야 돼?
응, 응. 그 사람이 좀 고수같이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맛집인 걸 나는 딱 알지.
음, 이제 마지막이네.
음.
약간 천천히 구경하는 거 대 여행 온 것만큼 좀 알차게 놀아야지.
아, 근데 이게 내 추구미랑 현실이 너무 달라. 그러니까 내 추구미는 항상 쉬러 온 건데 좀 천천히 구경하자 이거거든? 약간 이 한국에서의 내 이 힘듦과 아, 진짜 막 그런 거를 달래려고 여행을 간 거니까 아, 좀 쉬면서 천천히 좀 구경하자라는 생각으로 항상 여행을 짜지만 막상 이제 계획을 세우면 어떻게든 빽빽하게 진짜 적게 돼. 그래서 나는 쉬러 온 건데 천천히 구경하자지만 현실적으로는 항상 여행인데 알차게 놀아야지가 되는 편.
아,
오빠는?
나도 약간 알차게 놀아야지. 약간 그런 편인 것 같아.
음, 음,
너 약간 한 번 왔을 때 이곳에 좀 다시 안 올 정도로 좀 뽕 뽑자. 왜냐면 어쨌든 비행기 값도 비싸기도 하고 같은 곳에 좀 두 번 오는 거는 조금 아쉬운 느낌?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다시 안 올 정도로 좀 열심히 다니는 편인 것 같아.
자, 우리가 오늘 이렇게 여행지에 관련한 토론? 아닌 토론을 한번 함께 해봤는데, 아, 이렇게 토론, 이렇게 여행 얘기하니까, 아, 진짜 빨리 여행 가고 싶어.
음.
오빠도 그렇겠다.
그치, 나도 이제 다음 주에 바로 여행 가니까 좀 설레긴 해. 선생님 너도 이제 다음 주 금요일에 가잖아.
응, 맞아.
아, 심정이 어때?
너무 설레. 너무 빨리 가고 싶어. 우리 진짜, 안전하고 재밌게 갔다 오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